네, 오늘 백운기의 시사 일 번지 함께 하실 네 분 패널 소개하겠습니다. 김유정 전 민주당 의원, 손금주 전 민주당 의원, 천하람 국민의힘 혁신위원, 그리고 배종찬 인사이트케이 연구소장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수요일 날 네 분 뵈니까 너무나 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가는 백운기의 시사 일 번지 유튜브 실시간 댓글 그리고 문자 메시지 샵 이삼일오로 의견 보내주시면 저희가 풍성한 선물 보내드리고 있죠. 비에이치씨 치킨 쿠폰 그리고 상품 하나 더 늘었습니다. 자연주의 화장품 글렌무어에서 드리는 선크림 보내드립니다. 강릉 올림픽파크센터에서 팔월 오일부터 진행되는 아이스쇼 티켓도 있는데요. 이것은 여러분들이 만약에 가고 싶으면 유튜브 댓글 더보기란으로 메일 주시면 저희가 그냥 드리겠습니다. 이 표도 드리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많이 의견 보내주십시오. 오늘 당첨자 발표 때 보이운 케이엠 쓰시는 분 글인데요. 두구두구 하지 마시고 두두두두 합시다. 내부 총질 신난다. 따발총을 갈기자. <laughs> 오늘 어떤 내용으로 우리가 시사 일 번지를 시작할지 이렇게 우리 애청자들은 다 알고 계십니다. 예, 두구두구 하지 않고 두두두두. 자, 내부 총질, 내부 총질이 일어났습니다. 권성동 원내대표가 어제 국회 본회의장에서 문자 메시지 보는 모습 사진이 딱 잡혔는데 내부 총질이나 하던 당대표가 바뀌니 달라졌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권성동 원내대표에게 이런 문자를 보낸 것이 공개가 돼버렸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 가장 궁금한 게 먼저 이런 정도면은 고의다? 고의가 아니다? 실수다? 이제 이런 논란이 좀 있습니다. 네 분 의견부터 먼저 한번 좀 들어보고 싶은데 손 한번 들어봐 주세요. 고의다. 손금주 의원만. 예. 세 분은 실수다.
네, 저는 실수.
실수다.
실수다.
네.
김주영 의원은 아무데도 손을 안 들어요.
저는 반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고의일 수도 있고 실...
고의일 수도 있고 어, 속된 말로 바보 <laughs> 같이 <laughs> 정말 <laughs> 이럴 수가
아니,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
그게 실수죠.
있나. 그러니까 이제 근데 이, 이렇게 이런 실수를 이렇게 할 수 있나 싶을 정도입니다. 뭐 초선에 좀 못 모르는 초선이라면 모를까. 뻔히 이, 이 층의 뒤에서 바로 뒤에서 기자들이 이제나 저제나 하나만 걸려라 망원 렌즈 들고 이렇게 보고 있잖아요. 그런데 거기를 열한 시 몇 분에 주고받은 문자를 네 시 몇 분에 대정부질문할 때 다시 열어서 뭔가를 하고 있는 건 제가 이걸 고의로 봐야 될지 정말 이걸 실수라고 해야 될지 정말 판단이 안 서서 그럽니다.
근데 제가 한 말씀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게 휴대폰 이유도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휴대폰이 음. 접히는 휴대폰이거든요.
예, 폴더형.
이른바 플, 예, 플립폰이라고 그래서 플립폰이라고 그래서 이게 접힌 상태에서 주고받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예.
권성동 원내대표는 안 보이겠지. 왜냐면 근데 이게 완전 열지는 않았어요.
접힌 걸 열었던 거 아니에요? 아니, 원래 이렇게 구십 도로 해가지고 쓰기도 하고 그러니까.
완전히 열, 예, 예. 그래도 이렇게 되면 안 보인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꽤 있어요. 예.
이 상황을 좀 우리 애청자들이 이해하실 수 있도록 국회 상황을 좀 설명을 해드릴 필요가 있습니다.
네.
이제 본회의장이 있고 본회의장 위에 이제 방청석이 있고 거기에 이제 기자들이 취재를 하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본회의장에는 이제 기자들이 못 들어가고 위에 이 층에서 방청석에 있는 기자실에서 이제 기자단이 취재를 하는데 요즘에는 뭐 망원 카메라 워낙 좋아가지고 맨 앞줄에 있는 의원들도 망원 렌즈로 땡기면 전화로 뭐 하는지 다 잡히잖아요.
네.
그런데 원내대표 또 지도부쯤 되면은 맨 뒷자리에 앉잖아요.
예, 맨 뒷자리에 앉습니다.
권성동 원내대표. 바로 뭐 이게 그냥 육안으로도 보일 정도 거리인데 그 자리에서, 그리고 원내대표 중진 아니에요?
네.
초선도 아니고 이게 잡히는 것을 이제는 모르는 사람도 없고 저희도 지금 뭐 옛날에 김무성 원내대표도 그러고 대체로 보면 야야야 찍어 찍어 이렇게 하고 하는 경우가 참 많았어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아마 손금주는 고의라고 보는 거죠.
네, 네. 제,
일부러 노출시킬 때도 있잖아요. 사실 필요에 의해서.
그럼요.
근데
제가 이제 당대표들 회의할 때 이제 대변인으로 배석해가지고 이렇게 원탁 회의를 하잖아요. 그러면 저한테 뭘 써주시는 거예요.
예.
근데 그게 사실은 저한테 보라고 써주는 게 아니고 <laughs> 기자들이 보도록 써주는 경우가 많거든요.
음.
그리고 저 같은 하면 초선 의원도 대표님 문자가 오면 혹시라도 찍힐까 봐 굉장히 조심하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당대표급이면 바로, 바로 위에 기자가 내려다보는 겁니다.
예.
내려다보는 위치에 있는데, 그리고 거의 실시간 모니터링을 하고 있다고 봐야 되는데 거기서 대통령의 문자를 열어봤다는 건 조금 납득이 안 가고,
자, 그러면 만약에 고의라고 한다면 무슨 의도로 그것을 공개했을까요?
제가 봤을 땐 내부 총질이나 하던 당대표 이 부분에 대한 문제의식을 좀 못 가진 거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니까 대통령이 자기 본인한테 힘을 실어줬다는 것을 피력하고 싶었는데, 네, 네, 네.
음, 나 대통령하고 이렇게 문자하는 사이야. 이걸 보여주고 싶어서.
그러니까 최근에 이제 당대표 권한대행까지 맡으시면서 여러 가지로 좀 그 당내에서 약간 공격을 또 받고 또 장제원 의원와의 관계 등 뭐 이런 것들이 이슈가 되면서 이만큼 힘이 실려 있다는 것을 나타내고 싶은 의도는 있었을 겁니다.
아,
근데 내부 총질이나 하는 사람이라는 표현, 이런 표현에 대해서 좀 심각하게 생각을 못했거나
예.
근데 선뜻, 선뜻 납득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놓쳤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러면은 권성동 원내대표의 개인적 이유 때문에 고의적으로 노출을 했다. 근데 이게 가져오는 파장은 여론조사가 이 결과까지 포함을 해서 이제 실시돼서 공개가 돼야 되겠지만 대통령에게도 일단 치명적인 영향을 줄 수가 있거든요. 아니 개입 안 했다고 하다더니 당무에 직접적으로 개입한 거 아니야? 두 번째는 당 지지율에도 부담스럽죠. 이런 내용이 나오는 게 그래도 일 퍼센트든 이 퍼센트든 십 퍼센트든 이십 퍼센트든 이준석 대표를 지지하는 당내 구성원 지지층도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마주, 마지막으로는 이 내용을 접한 이준석 대표는 어떻겠습니까? 그동안에는 뭐 징계도 좀 감수하고 은인 자중해야 된다 이런 생각이 있었을지 뭐 모르겠는데 이제는 그래? 그럼 나도 본격적으로 나가겠다. 저는 이걸 권성동 원내대표가 무슨 이득을 얻는다고 고의적으로 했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음. 실수일 가능성이 높다. 실수겠죠. 이게 뭐 실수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게 더 이상한데, 그런데 말이죠. 한 가지만 더 봅시다. 권성동 원내대표 사진 찍힌 게 이번이 처음이 아니에요. 그 전에 어, 언젠가 정확하게 날짜를 한번 찾아봐야 되는데 뭐 비키니 사진을 한번 이렇게 들여다보다가 찍힌 적도 있어요.
그렇죠. 스포츠 채널에. 예.
예. 그래서 이건 또 회의 중에 무슨 비키니 사진이냐 막 이랬더니 뭐를 이렇게 찾다가 잘못 눌러서 그랬다고 그러는데 근데 실수도 두 번 되면 또 그걸 또 실수라고 할 수도 없어요. 천하람 위원장.
이거는 아, 사실은 굉장히 중대한 일입니다. 이게 우리가 정치에서 문자 많이 흘리기도 하고 뭐 이렇게 찍으라 보여주기도 하고 뭐 합니다만은 대통령과 나눈 사적 대화를 이렇게 뭐 이게 의도적이든 고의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공개되는 일은 거의 없었습니다.
음.
우리 정치에. 그러다 보니까 일단 이거는 좀 납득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일이고요. 말씀하신 것처럼 권성동 원내대표께서 어, 정치 오래 하신 분이고 또 그런 경험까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조심하셨어야 되는데 아마도 뭐 배 소장님 말씀처럼 이게 뭐 접어놓으면 안 보이겠지 뭐 이렇게 생각하셨던 게 아니고서는 잘 설명이 되지 않는 일입니다.
실수냐 고의냐 따지는 것이 사실은 의미가 없죠. 이게 자체가 지금 주는 파장이 너무 크니까 네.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천하람 위원장 말씀하셨는데 앞으로 이 파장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천하람 위원장 보시기에.
어, 일단은 여러 층위에서 저희 당과 대통령 꽤 별로 좋지 않습니다. 일단 모든 내용이 다 공감하기가 다소 어렵습니다. 첫 줄부터 우리 당도 잘하네요. 계속 이렇게 해야. 저는 요즘 저희 당이 뭘 잘하는지 일단 저도 국민의힘에 몸담고 있지만 잘 모르겠습니다. 어, 아마도 제 추측으로는 최근에 뭐 경찰국 사태라든지 아니면 다양한 야당의 공격에 대해서 저희가 일치 단결해서 어 정부와 힘을 합치고 있다 이런 걸 좋게 보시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되는데 어쨌거나 지표상으로 저희 당 지지율이 지금 오히려 하락하고 있는 여론조사들이 더 많이 있고 어 이렇게 일치 단결한 것만을 좋게 보신다라고 하면 저는 이 바로 밑에 있는 내부 총질하는 당대표와 연결해서 이게 읽힌다고 하면 사실 당이라는 게 어, 정부가 좀 잘 못할 때는 쓴소리도 하고 이게 다양한 목소리가 나와줘야지 건전한 민주정당 아니겠습니까?
음.
사실 저희가 민주당에 대해서 또 문재인 정부에 대해서 비판했던 것도 왜 제대로 된 쓴소리가 안 나오냐, 왜 그 쓴소리가 그리고 당내에서 어, 또 정부에서 받아들여지지 않느냐라는 거를 항상 저희가 얘기했었었는데 이런 얘기들이 나오면 저희 당에서 정말 다양한 목소리, 소신 있는 얘기들이 더 나오기 어려워지는 거 아니냐 싶고요.
예.
또 권성동 원내대표도 저희 당정이 하나 돼서 일치단결해서 가겠다. 아, 물론 힘을 합칠 땐 합쳐야죠. 저희가 배출한 대통령이고. 그렇지만 저희 당정이 일치단결하는 것만이 늘 능사는 아니지 않겠습니까? 이런 다양한 면에서 그러니까 저희가 과거에 비판했었던 문재인 정부와 대, 그 어떤 민주당의 관계, 그러니까 건전하지 못한 당정 관계를 저희도 답습하려는 거 아니냐 이런 비판에서 자유롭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렇죠.
우리 당도 잘하네요. 계속 이렇게 해야가 무슨 뜻이라고 생각하세요?
아, 저는 그런 면에서 경찰국 이런 거 관련해 가지고 저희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런 뜻이었을까요?
네.
혹시 그건 아닐까요? 배종찬 소장?
네.
그 전날 있었던 대정부 질문 뭐 관련된 평가 이런 거 아닐까요?
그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대정부 질문을 마치고 나서 그 이후에 또 한동훈 장관의 보고가 있었지 않습니까?
예.
상당히 한동훈 장관에 대해서 긍정적인 여론이 전파되고 있고 대응을 한 부분에 대해서 지지층들도 좋은 평가를 내리고 있는 그런 상황들에 대해서 잘하고 있다. 지금처럼 해라.
예.
그리고 그 속에는 천하람 위원이 이야기한 경찰국과 관련된 대응도 포함된다고 봅니다.
음.
대통령이 어, 출근길 질문을 받고서 이 원칙과 또 법에 의해서 대응을 하는 것이다. 경찰국에 대해서도 이런 발언을 한 것은 계속 이렇게 어, 똘똘 뭉쳐서 강경하게 대응하라. 여기 강경이라는 표현이 들, 들어가겠죠. 그 대응을 의미한다고 봅니다.
고인가 실수인가. 우리 유튜브 댓글로 이렇게 의견 주시는 분들은 실수 아닌 것 같다라고 하는 의견이 꽤 많아요. 예를 들면 끌리네 아이디 쓰시는 분, 알고 연 겁니다. 다 하나만 생각한 거죠. 당대표 잘하고 있다는 거 자랑하고 싶어가지고. <laughs>
그렇죠. 장제원 의원하고 이 형제의 난이 있었는데 봐라.
나 이렇게 인정받고 있다 보여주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 사건은 사건이라고 저는 얘기하고 싶은데 천하람 위원장 말씀대로 과거에 그 집권 여당이 마치 청와대 시절에 청와대 출장소처럼 굴지 말아라 라고 했던 각자 나름대로 정권마다 그 집권 여당의 행태를 비판하던 목소리가 있었죠. 그거를 지금 대통령님의 뜻을 받들어 당정이 하나 되는 모습을 보이겠습니다. 뭐, 예, 형님, 뭐 이런 식으로 그런 느낌이잖아요, 지금. 그래서 이거 상당히 심각한 문제가 있다 보고요. 저는 대통령의 관점에서 보면 대통령의 말에 신뢰가 무너져 버린 겁니다. 당무에 관여하지 않겠다.
음.
그리고 윤리 결과에 대해서도 굉장히 원론적인 입장을 표명을 했었는데 이제는 속으로 어찌 생각했던지 간에 겉으로 드러난 것은 총질하던 당대표 바뀌어, 바뀌니까 달라졌다. 뭐 이렇게 얘기해버리면 앞으로 대통령의 신뢰가 무너지는 것이고, 아, 겉으로는 그렇게 얘기하고 있지만 속으로는 정말 깨알같이 꼼꼼히 당무에 관여하고 있구나라고 국민들이 생각할 수밖에 없다. 이런 결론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권성동 원내대표 입장에서 보면 봐라 장제원 의원 뭐 이런 식일 수 있겠지만 지금 이준석 대표만 당에 없으면 마치 모든 일이 술술 풀려나갈 것처럼 뭐 이준석 타도 이준석 이런 분위기 아니었습니까?
음.
그런데 권성동 대행이 오고 나서 얼마나 많은 소위 트러블 메이커가 된 것 같아요. 구급인데 뭘 그거 가지고 뭐 이런 것부터 포함해서요.
예.
그러니까 이런 문자 파동에 이르기까지 저는 권성동 리스크가 오히려 어, 더 심각하게 지금 다가오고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근데 제가 문제 삼고 싶은 부분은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내부 총질이나 하던 당대표라는 표현 속에 있는 대통령의 인식이 문제입니다. 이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취임하게 된 배경은 기존 여당 민주당과 문재인 정권이 내로남불을 했다는 것이었거든요. 국민들이 볼 때는 어쨌든 여러 가지로 열심히 했다고 치더라도 왜 너네들끼리만 하느냐, 너네들끼리 한 것은 다 잘한 거고 남이 한 것은 굉장히 못된 것이다, 이렇게 비판하면서 편을 가른 것으로 인식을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공정과 상식을 외치면서 윤석열 대통령이 극소 표차를 가지고 당선이 됐거든요. 근데 공정과 상식이라는 얘기가 점점 없어지고 있어요, 사실은. 그리고 이준석 당대표를 쳐낼 때도 본인은 전혀 개입하지 않았다는 취지로 밖에 있고, 또 순방 갔다 돌아오는 길에 이준석 대표가 굳이 나가서 마중까지 했지만 실질적으로 뭐 어떤 의사표현도 안 하고 그렇게 했는데 내심 살펴봤더니 이준석은 내부 총질이나 하는 당대표였다는 것을 윤석열 대통령이 인식하고 있었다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윤핵관들이 그렇게까지 모질게 했구나, 이런 생각을 국민들이 갖게 되는 거죠.
예.
특히 윤석열 대통령이 이준석 대표에 대해서 내부 총질이나 하던 대표 이렇게 평가를 하면서 국민의힘 내부 청년 정치인들도 상당히 좀 실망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추억이 허무하게 흩어진다 이런 표현도 썼고요. 박민영 대변인은 윤석열 대통령을 믿었다. 이렇게 과거형 시제를 써가지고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착잡한 심정을 밝혔는데, 천하람 위원장, 아무래도 젊은 국민의힘 내부 정치인들은 이준석 대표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하는 것에 대해서 좀 마음이 좀 그럴 것 같아요.
네. 네, 아무래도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저는 박민영 대변인이 대변인직에 있으면서 저런 얘기를 하는 게 조금 마음에 걸리는 부분도 없진 않습니다만은 어쨌거나 어, 이게 저는 참 뭐 모르겠습니다.
예.
세대 차이라고 해야 될지 정치 문법의 차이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쓴소리를 하는 게 훨씬 더 많은 에너지가 들어갑니다. 뭐 잘합니다, 잘합니다, 뭐 달콤한 얘기하는 거 저희도 얼마든지 잘할 수 있습니다. 젊은 사람들도. 저희가 뭐 쓴소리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준석 대표의 어떤 두 차례의 어떤 뭐 잠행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에 대한 방법론이 과격했다라는 비판은 뭐 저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산으로 가고 있던 선거 어떤 캠페인 메시지를 어, 다시 돌려오기 위한 극약 처방이라고 저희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희 젊은 정치인들은 조금 더 뭐랄까요? 그냥 무조건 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라고 하는 것이 충정이 아니라 때로는 쓴소리를 하고 이런 것들이 진짜 충정이다. 이거를 좀 더 알아주셨으면 하는 마음이 사실 있는 거죠.
예, 예.
네. 그러니까 이준석 대표에 대해서 비판은 여야 할 것 없이 내부에서도 하고 저희도 선거 때 많이 했었죠. 그런데 방금 말씀하신 대로 오합지졸이었던 캠프를 조금 정상화시키는 데는 상당한 역할을 했다고 보여져요. 물론 그 행태에서 비판할 점은 있었지만, 그래서 그거를 단순히 내부 총질이라는 그 내 음절로 대신할 수 있을 것인가의 문제가 있는 것이고요.
음.
이공, 그러니까 지금 사적 채용이나 인사 문제 때문에 굉장히 이십 대 지지율이 확 빠져나갔잖아요. 그런데 며칠 전 여가부 업무 보고 때 장관은 오히려 폐지의 소임을 안고 임명된 장관이었지만 조금 장기적으로 하려고 함-, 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대통령은 빨리 폐지해라. 빨리 폐지해내라. 이렇게 했단 말씀이에요. 그럼 그걸로 다시 이공삼공의 지지를 끌어올릴 수 있을 것인가. 오히려 저는 내부의 이공삼공 전현직 대변인들이 이런 쓴소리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실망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는데 내부의 그 지지를 얻지 못하면서 어떻게 밖에 있는 젊은이들의 지지를 얻을 것인가. 저는 이거는 본말이 전도된 사건인 것 같아요.
저는 이 분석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무슨 말씀이냐면 대통령이 권성동 원내대표에게 당대표 직무대행에게 문자를 보낸 시간이 텔레그램입니다. 저는 텔레그램을 이용한 것도 텔레그램이 일정 시간이 지나고 나면 지워진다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대통령도 심지어는 누군가에게 밝혀지고 싶지 않은 이야기를 당 대표 직무대행인 자신의 가까운 중진들과는 하고 있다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도 문제가 될 수 있는 거죠. 왜냐하면 대통령의 의사소통이 공개가 돼야 되지. 이건 굉장히 공적인 의사소통일 수도 있거든요. 집권 여당의 당대표 지금 역할을 하고 있는 사람이. 근데 열한 시 사십 분이면 한참 일할 시간인데 이 문자를 급하게 보내, 보냈다는 것은 그만큼 중요하고 이야기를 하고 싶었다. 근데 우리 당도 잘하네요 보면은 저는 이건 대정부 질문보다는 지금 당에서 하고 있는 처신 쪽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고 보입니다. 계속 이렇게 해야 돼야. 그러면 지금 권성동 원내대표가 하고 있는 방식대로 그대로 하라는 이야기거든요. 그럼 이 의미가 뭘까? 결과적으로는 당이, 집권당이 대통령과 대통령실과 보조를 맞추면서 수족을 맞추면서 일을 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지금 대통령은. 그래서 권성동 원내대표 및 당대표 직무대행도 검사 출신이죠. 검사 출신이죠.
네.
그러니까 검찰 체제처럼 운영되기를 원하는 겁니다. 대통령은 열한 시 삼십구 분에 점심시간 직전에 급하게 보낸 내용을 보면, 그래서 권 대행의 답변 내용을 가만히 보면 당정이 하나 되는 모습, 이견을 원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박민영 대변인의 이런 쓴소리는 결코 대통령에게는 전혀 달가운 이야기나 보탬이 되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 이야기는 뭐냐면 지금 지지율이 문제되니까 빨리 이 부분을 보완해야 됩니다. 또 우리 시사 일 번지에서 민생 경제를 챙겨야 됩니다. 경미야. 그다음에 <laughs> 한동훈 장관과의 정부, 어, 정부 정, 이 부처 보고를 받을 때도 보면은 대체적으로 대통령은, 그러니까 참 특이한 게 한동훈 장관이 다른 기자들과의 브리핑이나 대정부 질문에서는 상당히 당당합니다. 근데 대통령과 함께 있을 때는 대통령의 이야기를 집중적으로 들어요. 그리고 꼭 해야 될 말만 합니다. 그러니까 대통령과의 관계에서 그나마 쓴소리를 할 사람이 김종인 국민의힘 전 총괄 상임위원장이 한동훈이야 이랬지만 정작 한동훈 장관은 아니었던 것이죠.
사진 한 장으로 전국 전체를 다 지금 얘기를 해주시는데
그래서 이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이야기는 뭐냐면 어, 당무에 개입을 안 하겠다라는 대통령 발언이 있었지 않습니까? 근데 진위를, 진위를 가려보니까 그건 아니었던 것으로도 해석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 이야기는 뭐냐면 대통령이 계속해서 국민만 바라보고 가겠습니다. 저는 국민만 챙기겠습니다. 그 국민이 이제는 오리무중이 됐어요.
지금 일 부에서 이 내용을 정리하고 이 부에서는 다른 걸 다뤄보려고 했는데 벌써 시간이 다 지나가서 조금 더 해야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 문자 메시지 가운데 그다음에 이제 또 작성 중인 문자가 하나 있었습니다. 거기에 강기훈이라고 하는 이름이 나오는데요. 이 내용도 한번 좀 짚어볼 만한 대목입니다. 거기 보면 강기훈과 함 쌍기역까지 이제 찍혀 있어요. 사진이. 함 쌍기역은 함께라는 것일 거고, 그리고 이제 그러면 그 다음에 무슨 문장일까 하는데 요즘에 문자 메시지 작성하다 보면 자동 완성 기능이 있지 않습니까? 그 밑에 보면 들어가는 뭐 이런 게 있어요. 그러면 강기훈과 함께 들어가겠습니다. 뭐 이런 내용일 거라고 추정이 되는데, 그러면 그거는 무슨 의미일까 하는 것도 상당히 궁금해요.
그러니까 일단은 대통령과 권성동 원내대표가 모두 강기훈이라는 사람을 알고 있다라는 전제가 성립돼야 되겠죠.
그렇죠. 예.
상대방이 당연히 안, 안다는 것을 전제로.
예, 예.
근데 이 강기훈이라는 인물이 아직 뭐 확실하게 누군지 확인 안 됐습니다만은 높은 확률로 그 자유의 새벽당 대표를 했던 인물일 걸로 지금 추정이 됩니다.
예.
어, 근데 이 자유의 새벽당이라는 곳이 사실 문제가 꽤 많은 곳입니다. 우리가 뭐 대한우파다 이런 얘기 하지만 사실 굉장히 극우적인 성향을 많이 보이는 곳이고요.
그거죠.
어, 뭐 중국에 대해서 굉장히 적대적인 감정을 드러내는 것도 물론이고, 뭐 부정선거 관련해서도 좀 납득하기 어려운 주장들을 해왔던 것이라고 알고 있고, 또 일부 언론에서 보면 우리 헌법에도 나와 있는 뭐 임시정부의 적통을 부정하고 뭐 그런 식의 단체들이라고 쭉 소개가 되는데, 그래서 이 사람이 심지어는 이미 행정관으로 일하고 있다라고 하는 언론 보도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음. 어. 그 행정관으로 일하고 있다는 강기훈과 자유의 새벽당 강기훈이 같은 사람인지도 아직은 알 수가 없죠.
대통령실에서. 뭐 대통령실에서는 공식 확인을 해주지는 않은 걸로 되어 있는데, 다만 현재 우리 정치권에서 어, 대통령과 원내대표가 같이 이야기를 할 만한 강기훈은 사실 이 사람밖에 저도 떠오르는 사람이 없긴 합니다.
음. 강기훈 하면 이제 옛날 사람들은 유서대필
유서대필.
네.
사건 강기훈을 생각합니다만은 그건 이제 다른 사람인 것 같고.
이건 <laughs> 예, 너무 예전이니까. 예, 예.
예, 일 분 마칠 시간이 됐는데요. 전하는 말씀 듣고 이 부에서 계속 이어가죠.